미국의 부흥을 사모하면서 역사 속의 부흥운동을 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마의 강순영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그 개신교 선교운동에 불을 질렀던 예, 진젠돌프가 인도했던 모라비안 형제들 중심의 부흥운동 여러분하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 천오백십칠 년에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개신교가 이제 유럽에 많이 뿌리를 내렸는데 그 후 이백 년 동안 거의 해외 선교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먼저는 그 개신교들의 교회론에 예, 선교론이 좀 그 강조가 되지 않은 점, 두 번째는 그 막대한 캐도릭하고 교리적으로 싸우고 실제적으로 생존을 위한 싸움을 하다 보니까 선교에 여력을 낼 수가 없었다는 것. 예, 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그 개신교 나라 중에 그때까지 해상권을 장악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주로 그때까지는 스페인, 포르투갈, 캐토릭 나라들이 해상권을 잡고 있어서 그들이 해외 선교를 주도했고, 예, 그래서 나중에 영국, 네덜란드가 이제 해상권을 이제 장악해 가면서 해외 선교가 시작되는데, 그때까지 해상권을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개신교가 선교를 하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캐토릭 그 해외 선교의 중심 역할을 했던 게 수도원 운동이었는데, 이 개신교가 수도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예, 가졌기 때문에 해외 선교가 거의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종교개혁을 시작한 한 이백여 년쯤 돼가지고 음, 천칠백이십칠 년에 모라비안 형제들의 모임에서 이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자, 예, 이 사람들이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게 되었고, 그리고 이 감격적인 사랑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에 선교지로 이제 뛰쳐나가기 시작해가지고 이 모라비안 선교, 모라비안 그 교도들에 의해서 해외 선교가 뜨겁게 이제 불이 붙게 <clears throat> 됩니다. 이 모라비안 형제들은 나중에 요한 웨슬레 가슴에 이렇게 뜨거운 불을 던져가지고 요한 웨슬레를 중심으로 한 영국의 대부운동, 부흥운동에 불을 질렀고, 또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윌리엄 캐리 가슴에 불을 붙여서 예, 개신교 선교운동에 불을 예, 붙인 그룹이 모라비안 형제단들입니다. 그래서 이 모라비안 형제단들은 예, 근대 선교 아버지라고 불리는 윌리엄 캐리보다 육십 년 전에, 그리고 중국 선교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 허드슨 테일러보다 한 백이십 년 전에 이들이 선교를 시작해서 굉장히 좋은 선교 모델을 이렇게 만들었던 그룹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라비안 형제단들, 모라비안 교도들이 누구인지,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 그들이 성령의 불을 이렇게 받게 됐는지, 그리고 선교 열매가 어떻게 나타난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모라비안 형제단들이란 원래 그 얀 후스 개혁자인데, 예, 이분의 가르침을 추종하는 무리들이었습니다. 이 얀 후스는 이 누구든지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성경만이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자기 언어로 된 성경을 가져야 하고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러면서 교황권 대신에 성경의 권위를 주장하다가 화형당한 개혁자들이었습니다. 이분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제 박해를 피해가지고 여러 곳으로 흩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 일부가 보헤미아, 모라비안 지역에 이렇게 남아서 간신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독일 귀족 진젠돌프란 사람이 예, 자기가 많은 그 영토를 사가지고 거기에 이 모라비안들 소식을 듣고 이분들을 초청을 합니다. 거기에 거하도록 허락하고, 그래서 이 진젠돌프 백작의 이런 그 영지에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진젠돌프 신앙 지도를 받으면서 예, 교회를 예, 이루게 <clears throat> 되는데, 그래서 그들이 모라비아에서 왔다 해가지고 모라비안 형제단 또는 모라비안 교도라고 이제 부르게 됐었습니다. 그들의 리더인 진젠돌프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볼게요. 이 진젠돌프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선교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데, 그들은, 그는 종교개혁 한 백팔십 년 후 천칠백 년에 그 독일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당시 경건주의 요람이었던 할레대학, 거기 프랑케라는 아주 경건주의 굉장히 중요한 리더가 그 교수로 계셨는데, 그 할레대학에 가서 프랑케 영향을 예, 받으면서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고, 그리고 대학 시절에 최초 개신교 학생 선교단체인 겨자씨 모임이란 것을 만들어서 거기서 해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해외 선교에 헌신하기로 결단하기도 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이분이 유럽을 여행하던 중에 뒤셀도르프 성당에서 그 한 그림에 눈이 그 멎었습니다. 거기 그림 보면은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예수님의 그, 예, 그림이었는데 그 그림 밑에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예, 내 몸을 줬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예, 이 말을 듣고 예, 거기서 눈물을 흘리면서 예, 그의 일생을 예, 주님께 드리고 목사가 되기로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이 스물두 살 때 이제 독일로 돌아와서 예, 베델스돌프 예, 여기에 넓은 땅을 예, 구입했고 거기서 이제 교회를 세우고 이제 목회를 하다가 이 모라비안 교도들의 소식을 듣고 우리 땅에 와가지고 여기서 유하라고, 그래서 한 이백 명의 이 박해 속에서 떠돌이 역할을 하던 모라비안 형제단들이 그곳으로 오게 되어서 이제 진젠돌프 중심으로 신앙 지도를 받으면서 한 교회를 이제 이루게 됩니다. 예, 그런데 거기 이제 모라비안 형제들이 중심이었지만은 다른 데서 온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교리적으로도 통일이 안 되었고 또 상처도 많은 분들이고, 그래서 굉장히 통일성이 없고 갈등도 많은 이런 모임이어서 이 진젠돌프 백작은 기도하면서 이들이 정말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갈보리 십자가 대속에 좀 포커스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도행전 초기 예루살렘 교회처럼 정말 성령 충만해가지고 예, 한 가족으로서 뜨거운 사랑애를 이렇게 나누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이런 공동체가 됐으면 하고 이렇게 계속 기도하면서 이 성령을 사모하면서 하루에 세 번씩 소급으로 모이면서 성령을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clears throat> 천칠백이십칠 년 예, 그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 온 지 한 오 년째 됐을 때인데 그 모임 가운데 여러 차의 성령님이 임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 같은 해 천칠백이십칠 년 팔월 십삼일 날 함께 성찬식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아주 강력하게 성령이 임하게 됐고 그 성령의 거룩한 비치심 속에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예, 그리고 거기서 죄 용서의 감격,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 예, 이런 것들에 아주 감격해서 눈물로 감사하고, 예, 그러면서 이들이 나중에 이제 기도 운동을 본격적으로 벌리면서 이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견딜 수 없어서 선교지로 튀쳐나가면서 세계 선교에 불을 붙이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어떻게 그들에게 정말 오순절 같은 성령 강림이 시작됐고, 그 다음에 그들의 유명한 그 연쇄 이십사 시간 연쇄 기도가 백 년간 계속됐는데 어떻게 연쇄 기도를 하게 됐고, 그러면서 어떻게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선교를 하게 됐고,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선교 모델을 만들었는지 다음 시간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